지금 저는 대구에 가고 있습니다. 며칠 전 시장에 와서 제품을 주문했었는데 이제 그 제품 실으러 왔어요. 어, 지금 대구에서 예천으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는 짜라란 휴게소예요. 운전하는 길에 잠이 너무 와서 잠깐 줄넘기 몇 번 뛴 다음에 다시 운전해서 가려고 합니다. 이제 잠이 조금 깼으니까 다시 운전을 해서 열심히 예천으로 가보겠습니다. 허. 평소에는 어, 운전을 하다가 잠이 오면 주전부리를 사 먹었었거든요. 줄넘기를 해보니까 생각보다 기분 전환도 잘 되고 약간 깨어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생각보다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서 여러분께 또 소박하게 추천해 봅니다. 오늘의 저녁 메뉴입니다. 오늘 제가 코스트코 다녀왔는데 거기서 이 초밥 사왔어요. 오. <laughs> 나 이렇게 설레하니. 오, 맛있겠죠? 저 사실 회, 초밥 이런 거 엄청 좋아합니다.
음, 음. 이것도, 이 롤에도 연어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
너무 맛있어.
연어만 들어가면 다 완벽해지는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생강을 얹어서 먹습니다.